다음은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 구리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젖줄인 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세계문화유산인 조선왕조 500년의 유서 깊은 동구릉이 자리하고 있으며 온달장군과 평강공주의 전설이 서려 있는 역사의 숨결과 문화의 향기를 지닌 도시입니다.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라는 슬로건에 맞게 작지만 시민이 행복한 도시, 교육, 문화, 예술, 체육, 복지 등 다방면에서 변화와 발전으로 새로운 도약하며 스마트 미래도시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구리시 선수단은 총 25개 종목, 13개 종식 종목에 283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 네, 구리시는 교통의 중심도시, 유통 중심도시, 친환경 도시로 보석처럼 아름다운 도시이기도 한데요. 또 오늘은 이렇게 색다른 사물놀이로 구리시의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네, 구리시는 더 흥겨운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사물놀이패 공연과 함께 입장하고 있는 구리시 선수단입니다.
네, 구리시에는 구리 한강시민공원, 장자호수 생태공원, 구리자원회수시설 등 친환경 도시로도 알려진 도시인데요. 역시 다양한 매력이 있는 구리시인 만큼 선수단 입장 또한 화려합니다.
사물놀이패 공연과 함께 한복을 입고 등장하는 구리시 선수단입니다. 이번 대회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제68회 경기도체육대회 2022 용인 31개 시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물놀이패 공연과 함께 한복을 입고 등장하는 구리시 선수단입니다. 이번 대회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앞에 막으니까 자꾸
제68회 경기도체육대회 2022 용인 31개 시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선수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세계인의 도시를 대표하는 평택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선수 100.